여러분, 일상 속에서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는 습관들이 몸속 깊숙이 숨어있는 치명적 위험 요소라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매일 즐기는 아침 식사나 평범한 생활 패턴이 점차 우리의 가장 큰 혈관을 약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작은 무시무시한 손상들은 처음에는 아무런 신호도 없이 조용히 진행되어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몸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병이 쌓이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몸 안에서 일어나는 미세한 균열들입니다. 이 균열들은 거품 속의 작은 구멍처럼 처음에는 쉽게 눈치채지 못하지만 그 끝이 무너지면 엄청난 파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균열은 서로 겹치면서 혈관벽을 점점 두껍게 만들고 탄력을 잃게 만들어 구멍이 생기기 쉬운 상태를 만듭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줄이 햇살과 바람에 딱딱하게 굳어지고 균열이 생기듯이 혈관도 그렇게 변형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수많은 연구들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바로 이 과정을 통해 우리의 혈관은 점차 내부에서 약해지고 극단적인 폭발뿐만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혈전이 생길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여러분 자주 찾는 아침 식사에 포함된 가공육과 높은 나트륨 섭취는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번 먹을 때마다 혈관의 탄력을 빼앗는 장기 지연 염증과 함께 혈관벽을 점점 두껍게 만들죠. 그냥 지나치는 습관이지만 그 일상적인 선택이 결국 목숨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혈관 파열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작은 실수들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 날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을 만들어내고 말죠. 우리가 믿고 있는 평범한 아침이 사실은 몸속 깊은 곳을 파괴하는 숨은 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그러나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이 모든 위험의 작은 징후를 무시하지 않고 한 번의 작은 변화로도 몸속의 치명적 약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쉬운 일이니까요. 내부에 숨어있는 치명적 약점을 견고히 하는 것은 결국 건강한 혈관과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 습관이 몸의 안전장치가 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다시 생각하고 행동하는 용기를 가져주세요. 이 모든 위험이 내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과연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제대로 보고 계십니까? 지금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한 최전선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삶이 얼마나 불안정한 균형 위에 놓여 있는지 깨닫는 순간이 바로 지금일지도 모릅니다.
심장이나 혈관이 갑자기 터져 내리는 순간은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극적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 그 무서운 재앙은 아주 작은 징후와 함께 서서히 다가오는 것입니다. 몸에 느껴지는 작은 찌릿함이나 어지럼증이 사실은 치명적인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 어렵겠지만 이것이 바로 당신의 몸이 보내는 긴급 경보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지금 바로 이 순간 눈 감고 귀 기울인다면 당신이 강박적으로 무시했던 신호들이 결국 안전한 방법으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몸속 깊이 흐르는 피와 혈관 내부에 미세한 균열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미세한 균열들은 마치 휘어진 철근의 균열처럼 서서히 퍼져서 결국에는 치명적인 터짐의 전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순간이 축적되면 혈관벽은 무너지기 쉽고 그때 발생하는 혈액의 폭발은 제어할 수 없는 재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적은 통증이 갑자기 더 심해지고 강한 압박감이 느껴진다면 바로 그것이 임박한 재앙의 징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의 징후는 우리가 평소 쉽게 무시하는 감각들인데 이 무서운 위험을 간과한다면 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치닫게 됩니다. 몸속에서는 끊임없이 조용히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부의 혈관벽은 쓰라리게 약해지고 균열이 커지면서 조금씩 탈선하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치명적인 폭발 직전 단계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무심코 넘어가는 작은 증상들은 사실 육체의 조기 알림 신호입니다. 하루하루 쌓이던 작은 불편함이 조립되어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위험의 마지막 문턱까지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 순간 당신이 몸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무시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결국 자신의 생명을 소중히 지킬 기회를 잡게 되는 셈입니다. 그저 느끼는 작은 모두가 무시하기 쉬운 증상들이 사실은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보임을 기억하세요. 무심코 지나치는 순간이 바로 최악의 사고를 예방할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것이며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명확히 알아채는 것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우는 것입니다. 지금은 바로 내 몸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조그만 신호들을 경청하는 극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작은 신호들을 놓친다면 어느새 가득 찬 위기와 함께 돌이킬 수 없는 재난이 내게 닥칠지도 모릅니다.
응급은 이미 시작된 것일 수 있으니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생사를 가르는 분수령임을 잊지 마세요. 매일 우리가 무심코 넘기는 작은 습관들이 사실은 당신의 심장을 무서운 피로로 몰아넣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하루아침에 터지는 폭발 대신에 서서히 쌓이는 내부의 위험들이 바로 지금 내 몸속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자주 즐기는 간편한 간식이나 커피 한 잔, 이 모든 것들이 무심코 심장에 무거운 짐을 지우며 혈관벽에 미세한 균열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 이 작은 변화들이 결국 언제 돌이킬 수 없는 비극으로 연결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매일 먹는 인스턴트 음식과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은밀히 올리며 혈관벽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가합니다. 마치 천천히 부풀어 올라가는 풍선이 어느 순간 균열이 생기듯이 혈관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자꾸만 쌓이는 미묘한 내부 손상은 혈관벽의 탄력을 잃게 만들고 작은 구멍들이 형성될 경고의 균열을 만들어내죠. 자주 느끼는 일시적 어지러움이나 가벼운 흉통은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들을 무시한다면 작은 균열들은 계속 커지고 결국 긴장과 압력을 견디지 못해 치명적인 혈전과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부의 미세 손상과 작은 증상들은 믿기 어렵게도 잠재된 혈관의 약점이 되어갑니다. 이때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자기 몸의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인다면 더 큰 비극을 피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주 먹는 간식과 커피 한 잔이 몸속에서 어떤 치명적인 결과를 몰고 오는지 지금 바로 눈앞에 그려보세요. 실상 우리가 일상적으로 간과하는 작은 습관들이 장기적으로는 심장을 무섭게 위협하는 원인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작은 선택이 몰래 쌓여 결국은 크나큰 위험의 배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희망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매우 쉽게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이 바로 이 치명적인 병을 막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타인의 손길을 기다리면서 느끼는 불안이나 무력감 대신 작은 습관부터 바꾸는 용기를 내보세요. 몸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적신호를 간파하는 것이 결국 건강한 심장과 혈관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느끼는 작은 통증이나 이상한 감각들이 사실은 치명적인 예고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몸속 깊은 곳에서는 미묘한 변화들이 일어나며 위기의 문이 조금씩 열리고 있는데 이 작은 시작이 곧 거대한 재앙으로 돌변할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자주 느끼는 그 미세한 허리 통증이나 가볍게 지나쳤던 흉부의 답답함들이 얼마나 무서운 위험을 품고 있는지 모르실 겁니다. 만약 자신이 작은 증상 하나하나를 무시한다면 결국에는 치명적인 혈관 파열의 문턱에서 깨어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가냘픈 듯한 허리 통증이 하루 이틀 반복되면서도 무심코 넘기고 있던 당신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조용히 가능성의 핏줄을 죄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가만히 느껴지는 하찮은 통증이지만 그것이 바로 대동맥이 약해지고 있다는 귀찮은 신호일지 모릅니다. 만약 그 신호를 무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다음 순간 폭풍처럼 엄청난 압력의 내벽이 찢어지고 내부에는 치명적인 혈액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무거운 구름이 몰아치고 태풍이 몰려오는 것처럼 심장 근처 혈관이 금이 가기 시작하는 그 징후는 눈에 띄지 않게 다가오지만 그 그림자는 내 몸속에 거대한 폭발을 예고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또 한번 생각해보세요. 갑작스럽고 강렬한 흉부에 조이는 느낌이 온다면 바로 그것은 심장의 가장 큰 적인 대동맥의 파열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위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흥분과 두려움이 뒤섞인 공포의 파도처럼 밀려오게 됩니다. 한순간에 무심코 넘기던 그 증상이 사실은 몸 안 깊이 자리한 치명적인 적들의 공격, 신호일지 모르니까요. 또 다른 패턴으로는 맑은 하늘이 갑자기 폭풍으로 변하는 듯한 변화가 시작될 때입니다. 평소에는 아주 조용했던 몸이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경고를 보내기 시작하는 거죠. 바로 이 순간이 얼마나 무서운 위험의 신호인지 당신이 알 수 있다면 얼마나 다행일까요? 이때 나타나는 증상들은 단순한 긴장감이나 피로, 스트레스에 불과하다고 무심코 넘기기 쉽지만 실제로는 내부의 혈관 내부벽이 미세하게 찢어지고 있다거나 엔진이 과열되어 가동을 멈추기 직전의 위협과 비슷한 상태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조그만 신호들이 결국은 더 큰 집착, 즉 생명을 위협하는 돌발적인 사고로 치닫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작은 불씨들은 누구도 쉽게 눈치채지 못하는 채 서서히 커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때 무심코 넘긴 작은 통증과 불평함도 갑작스러운 폭발의 전주곡일 수 있음을 절대 잊지 마세요. 만약 이 순간 당신의 몸속에서 이상한 신호를 포착하고 증상을 무시하지 않는다면 그 차이가 곧 목숨을 구하는 핵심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언제든 몰아치는 폭풍 같은 증상이 몰려오기 전에 미리 내 몸에 귀 기울이고 작은 이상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진정으로 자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극심한 통증이나 갑작스런 느낌들은 사실은 치명적인 종말의 신호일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 작은 증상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동안 몸속에서는 작은 균열들이 치명적인 폭발을 준비하며 서서히 자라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작은 불편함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몰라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끔찍한 재앙의 문턱에 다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래도록 무시해온 허리의 작은 통증, 가슴의 미묘한 답답함이 어떤 무서운 파국을 불러올지 상상 한번 해보세요. 만약 이 순간 당신이 조금이라도 경계하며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았다면 오늘의 일상이 더는 두려움의 근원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계속해서 이 조그만 신호를 더럽혀진 무관심으로 넘어간다면 그날이 바로 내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보가 되고 말 것임을 반드시 명심하세요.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전 마지막 안전벨트를 잡아챈 것처럼 당신의 몸이 보내는 이 신호들을 제대로 알아채는 것이 생존의 열쇠입니다. 내부에서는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진행 중인 이 싸움은 끊임없이 긴장감을 조성하며 조금의 방심도 허락하지 않는 엄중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좁혀지고 커지는 혈관 속 균열은 마치 겨울 숲의 나무들이 바람과 차가운 온도에 균열이 생기듯이 서서히 내부에서 찢어지고 가라앉으며 결국 한계에 도달합니다. 이때 느끼는 미묘한 허리 통증이나 가슴의 묵직한 압박 또는 급격하게 치솟는 어지러움은 이미 몸이 명백히 피로와 압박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한 결과입니다. 만약 이러한 증상들을 그냥 넘어간다면 당시 내부에서는 혈관벽의 작은 균열들이 빠르게 퍼지며 결국에는 폭파 직전 단계로 치달아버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작은 증상 하나하나가 사실은 아직 끝나지 않은 내 몸속의 긴급 구조 요청임을 기억하세요. 참으로 무서운 것은 이 균열이 계속 커지고 내부 혈관벽의 강인함이 점점 약해지면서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 파국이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바이러스처럼 쓰리고 찌릿한 느낌, 어딘가 강한 압박감, 가끔씩 느껴지는 냉기와의 싸움은 돌이키기 어려운 신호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바로 그 순간을 무시하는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의 생명을 송두리째 앗아갈 위험이라는 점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모든 작은 불편함, 무심코 지나친 감각들은 사실은 잠재된 폭풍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몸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일어나고 있는 이 작은 불씨들이 커지고 커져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만약 지금 이 순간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작은 조짐 하나하나를 방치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연장시킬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작은 신호와 일상적 불편이 사실은 당신의 목숨을 건지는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생존의 기로이며 몸속 깊이 밀려오는 위험의 바다를 제대로 읽지 않는다면 그 순간이 결국 모든 것을 앗아갈 치명적인 폭풍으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마음속의 두려움과 불안을 직시하며 몸이 보내는 신호를 더 이상 무시하지 않겠다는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건강과 생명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선택하는 작은 행동에 달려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습관처럼 넘기는 작은 변화 하나가 오늘날 우리의 생명과 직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작은 실천이 바로 치명적인 내부 손상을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쉬우면서도 강력한 한 걸음은 바로 이 작은 변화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주 먹는 아침 식사에 조금만 신경 쓰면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고 미세한 찢어짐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뇌의 치명적인 혈전 형성을 방지하고 결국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오늘 아침에 한 줌의 연어가 풍부한 견과류를 추가하는 것뿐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마치 낡은 줄에 특수 오일을 한 겹 더 두르면 끊어질 듯한 균열이 막히고 견고하게 유지되는 것처럼 혈관의 탄력과 건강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이 작은 식단의 변화만으로도 만성염증의 영역을 넘어 혈관 구조를 견고하게 만들어 교통경찰처럼 혈액이 원활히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 벽에 쌓인 미세한 손상들을 복구하는 데 큰 힘이 되고 마침내 혈관 손상이 더 이상 커지지 않도록 막아줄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강력한지 모르실 겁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강하게 믿어보세요. 여러분이 매일 하는 작은 선택이 결국에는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 사고를 막는 마지막 방어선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작은 보호막을 몸속에 쌓는 것과 같아서 몸속 혈관 깊은 곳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작은 변화는 여러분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깐만 계획하면 누구나 실천할 수 있고, 그것이 결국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위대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쉽고도 강력한 실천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음을 믿고 오늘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이 할 수 있다는 것, 이 작은 습관의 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클 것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행동이 내 몸을 보호하는 최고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반드시 기억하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변화 하나가 끝내 당신의 생명을 지키는 안전벨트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 이야기 지금 바로 다시 써내려갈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어떤 강렬한 통증이나 갑작스러운 느낌들이 사실은 치명적인 최후의 신호일 수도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이것이 바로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얼핏 작은 불평함이나 일시적인 증상처럼 보여도 그 속에는 무서운 폭풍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작은 조짐들이 점점 커지고 심각한 재앙으로 치닫는 순간은 숨막힐 듯 빠르게 다가오게 마련입니다. 밤새 움츠린 피부가 차가워지고 모세혈관 속에서 혈액이 쏟아져 흘러내릴 때 그것이 바로 치명적인 내부 출혈의 전조라는 사실을 누구도 쉽게 눈치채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상상해보세요. 거대한 수영장이 무너질 듯 균열에 시달리면서 작은 구멍 하나라도 열리면 결국 그 엄청난 물살이 통제불능의 폭풍우를 몰고 온다는 것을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몸속 깊은 혈관들도 미세한 균열이 잡히지 않는 사이에 퍼지고 결국 돌이키기 어려운 재난의 문턱에 다다르게 되는 겁니다. 급하게 뛰는 심장, 맥박이 비정상적으로 뛰기 시작하는 순간은 이미 피가 몸 안에서 포장된 상태를 초읽기에 돌려놓는 치명적인 신호입니다. 이 작은 증상들이 전혀 무서운 것 같지 않다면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는 혈관벽이 이미 긴장 상태에 빠져 있고 내부에 찢어진 틈들이 서서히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당신이 이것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다행일까요? 바로 이 순간이 바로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치명적인 싸움의 전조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몸이 보내는 불길한 신호를 무시한다면 곧 치유할 수 없는 지점에 도달하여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당신을 엄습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작은 통증이나 어지러움, 찌릿한 감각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모두가 잠재된 폭풍의 전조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내부에서 조용히 그리고 무섭게 진행되고 있는 일은 바로 이 작은 위기는 예상보다 훨씬 위협적이며 한번 방심하면 몸 그 자체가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은 눈앞에 이미 다가오고 있으며 당신이 평소 무심코 넘겼던 작은 신호들이 결국 치명적인 최후를 부르는 결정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 몸속에서 끊임없이 울리고 있는 이 신호들에 귀 기울이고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면 이 무서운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기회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조금의 경계심과 조심으로 이 조그만 현상들을 무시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책임을 기억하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은 조용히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으며 당신이 그것을 알아차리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이 치명적인 싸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 자리에서 내 몸속의 위험 신호를 감지하고 그것을 무시하지 않는다면 결국 이 모든 치명적 위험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끝내 이 폭풍이 몰아치기 전에 반드시 손을 써야 한다는 사실을. 당신 자신의 건강이 한순간의 방심으로 무너지고 다시 복구 불가능한 상태로 치닫지 않도록 지금 바로 귀 기울이세요. 이 작은 신호 하나하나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바로 당신의 생명을 지키는 최후의 방어선임을, 아직 늦지 않았다는 희망을 잃지 말고 이 순간부터 제대로 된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